안녕하세요, 찐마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 베란다 걸이대들 어, 살균제 어, 거기에다가 저면해 가지고 음, 밖으로 지금 다 내놓고 있는 중이네요. 베란다 걸이대 있는 애들 전체적으로 지금 살균제에다 어, 저면에서 지금 물을 주고 있는 중이에요. 바람이 불고 그러니까 물마름이 심해요. 그래서 지금은 물을 듬뿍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삼월달은 이제 사월 초순까지도 물을 어, 아끼지 말고 줘야 얘네들이 여름에 이제 견디기 어, 시, 어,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 후레뉴 같은 경우는 아직 음, 덜 깨난 것 같아요. 저희 집에 후레뉴는 어, 조금이 원로는 지금 여기가 있어요. 삼페인도 그러고 여기 후레뉴 여기 있네요. 음, 여기 이제 어, 에오늄 속 애들도 지금 안쪽에 있고 이렇게 지금 쭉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그리고 베란다 안에 있는 애들은 전체적으로 음, 저면을 해주는 게 아니라 상태 봐가지고 어, 지금 제가 저면을 하나씩 지금 해주고 있어요. 근데 걸이대 애들은 전체적으로 지금 다 하고 있네요. 음, 이쪽으로도 어머 홍대화금이나 이렇게 지금 홍등 얘네들은 지금 색감이 참 예쁘죠. 여기 지금 나피네, 여기 온슬로우, 음, 너블리노즈, 그리고 여기는 미울, 음, 얘는 춥스 작년에 어, 병나가지고 몇 개 만들어내. 살루철화, 어, 여기에다가 이제 이쪽으로 밖으로 나가지 말라고 이렇게 지금 제가 대줬어요. <laughs> 밖으로 나가갖고 철화들은 <laughs> 크니까. 그리고 아 이게 지금 엘샤도 참 예쁘고 어, 전체적으로 지금 음, 저면하고 나서 어, 이게 지금 영상을 들어봅니다. 나나꾸미도 물을 자주 달라고 그래요. 그리고 지금 하엽을 많이 지고 나나꾸미도 색감 참 예쁘고 이게 오팔리나 어, 그리고 드로잉 드로잉은 작년에 아가를 세 개나 이렇게 내줘가지고 색감이 참 이때 되면 예쁘네요. 드로잉도 저 이런 색감을 참 좋아하는데 어 그리고 이, 어, 이 아가가 이렇게 지금 내주기도 하고 얘는 피치걸인데 저랑 오 년 살았어요. 천 원짜리 갖다가. 근데 얘는 아가를 <laughs> 안 내줘요. 피치걸은. 드로잉은 이렇게 아가를 어, 내주고 뱀바데스는 초록초록 하더만 이제 이제 조금 어, 색을 내주네요. 음, 얘네들이 이제 홍등 같은 경우는 이제 물 먹고 또 기온이 올라가면 색이 이제 어, 먼저 어, 파란색으로 어, 어, 초록색으로 바뀌더라고요. 그리고 홍대화금 음, 얘가 얘 이제 휴밀리스 요 얘는 지금 합식해 준 건데 이름이 뭔가를 모르겠어요. 노젠가. 어, 집에 돌아다니는 애들. 얘가 이제 아보카도 크림도 어, 얘가 오래되다 보니까 어, 천 원짜리 갖다가 심어줬는데 이렇게 색감이 예쁘네요. 어, 이게 노제는 음, 이제 얘도 물을 자주 달라고 그러고, 얘네들이 이제 얘가 노사로와, 노사로와는 이제 예, 이게 화이트 그린이가 이렇게 어, 분기는 하나도 없고 이렇게 지금 <laughs> 초록이로 바뀌었어요. 저희 집에 화이트 그린이는. 어, 이게 이제 베사메 무초, 어, 이게 어, 이게 홍매화 얘네들 어, 물을 듬뿍 줬어요. 음, 이게 지금 요거는 어, 오팔리나 두 개 합식해 준 거. 그리고 여기 쪼꼬미들이 오히려 더 물이 더 들어가요. 이렇게 지금 쪼꼬미들 이렇게 안쪽에 어, 지금 걸이대가 지금 두 개 넣고 세 개 어, 이렇게 넣다 보니까 쪼꼬미들로 채워졌어요. 어, 여기는 이제 러우가 완전히 초록초록 하더만 며칠 사이로 이렇게 참 예뻐졌네. 러우도 어, 색감이 참 예쁜데 여기 지금 창들도 오늘 물을 듬뿍 줬답니다. 창북 창들도 음, 요리 예, 물을 듬뿍 전체적으로 다 줬어요. 얘네들은 음, 뿌리만 이상이 없으면은 어, 물을 어, 이때는 많이 줘도 음, 화분이 크지 않으니까 어, 저희 집은 물마름이 좋더라고요. 여기 지금 안에 있는 캐롤인데 캐롤이 조금 흔들려요. 캐롤이 흔들리고 어, 또 여기 인디안 곤봉은 오래된 건데 어, 얘가 없어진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laughs> 어, 이게 지금 이렇게 살아있네요. 마로닐도 지금 자리를 못 잡았어요. 지난번에 물 줘도 반응이 없어가지고 제가 뿌리를 뽑아봤더니 어, 아직 고사되진 않았는데 뿌리를 전혀 못 내리고 있어가지고 새로 뿌리 적심하고 새로 심어줬네요. 음, 이렇게 지금 베란다 안쪽 어, 지금은 물 관리를 어, 잘 해줘야 여름나기가 참 좋아요. 그래서 좀 듬뿍 줬답니다. 신동도 제가 음, 큰 화분에 있는 걸 적심해 가지고 이렇게 심어줬네요. 어, 이제 이렇게 음, 노즈 흑법사 얘네들 어, 이게 지금 여기 슈가베이비도 아직 자리를 못 잡았어요. 그래가지고 얘네는 조금 난이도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얘가 지금 낙구 화분에다 심어줘 봤네요. 찐맘이었습니다.